원래 인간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 바로 그 질문의 핵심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태초에 하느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어떤 관계로 만드셨는지 그 첫 그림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관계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원초적인 거룩함과 의로움이라는 개념을 알아야 해요. 이게 그냥 단순히 착하게 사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바로 하느님의 신적인 생명에 우리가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주어진 특별한 은총의 선물, 그런 상태였다는 거죠.
이 원초적 상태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완전한 조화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한 가지 차원의 조화가 아니고요. 마치 잘 만들어진 기계의 톱니바퀴처럼 여러 차원이 완벽하게 맞물려서 돌아가는 상태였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모든 조화의 출발점, 그 근원은 바로 하느님과의 관계였습니다. 뭐 멀리서 바라보는 그런 관계가 전혀 아니었고요. 신적인 생명에 직접 참여하는 아주 친밀하고 완전한 일치. 이게 바로 모든 것에 기초했던 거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무슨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수동적인 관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하느님의 신적인 생명 그 자체에 아주 깊숙이 참여하고 있었어요. 삶 전체가 은총의 빛으로 단단하게 받쳐지는 상태. 그게 바로 우리 본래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느님과의 완벽한 조화는 아주 자연스럽게 인간 내면의 조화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바깥 세상과의 평화는 결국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 거였죠.
다시 말해서 인간은 처음부터 흠 하나 없이 아주 질서정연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세상을 다스린다고 하잖아요. 그게 사실은 외부를 통제하는 힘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완벽하게 다스리는 내면의 힘에서부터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그 자기 다스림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한마디로 오늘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내적인 갈등이나 욕망들 있죠? 그런 것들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를 말해요. 예를 들면 관능적인 쾌락이나 재물에 대한 탐욕, 또 비이성적인 고집 같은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과 의지로 온전히 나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내면의 평화가 꽉 차 있으니까 그 평화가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흘러 넘쳐서 모든 관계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이 내면의 평화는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이 둘의 관계는 정말 완벽한 조화 그 자체였어요. 똑같이 존엄한 존재이면서도 서로의 다름을 통해 상대를 보완해주고 서로에게 그야말로 선물이 되어주는 관계였죠. 더 나아가서 혼인을 통해 한 몸이 되고 생명을 이어가는 하느님의 창조 사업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 조화로운 관계는 인간 사이에서만 머물지 않았어요. 세상의 모든 피조물에게까지 쫙 뻗어나갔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창조주와 온전히 하나가 되니까 그분이 만드신 이 세상 전체와도 평화를 누릴 수 있었던 겁니다.
아마 이 원초적인 상태에서 가장 놀랍고 어쩌면 좀 충격적인 부분이 이걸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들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직접적이고 강력하게 말합니다. 고통을 당하지도 않았고 죽지도 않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느님의 원래 계획 안에는 고통과 죽음이 들어설 자리가 애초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조화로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대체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하느님께서 처음 의도하셨던 진정한 인간의 본래 설계도 바로 그 자체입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 원초적 상태는 말 그대로 은총, 조화, 자유가 다 담겨 있는 완벽한 선물 세트였어요. 하느님과의 일치에서 시작해서 내면의 질서, 다른 사람과의 조화, 그리고 온 세상과의 평화로 이어졌고요. 심지어는 고통과 죽음이라는 제약마저도 없는 상태였던 겁니다.
그런데요, 이게 그냥 아, 옛날엔 그랬었지 하고 끝나는 잃어버린 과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의 약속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 진정한 인간의 모습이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다시 온전히 드러나고 또 회복될 것이기 때문이죠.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인류의 이 원래의 모습에 대한 그림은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에 대해 과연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